한국방송학회장을 맡고 있는 강명현입니다. 저희가 시스템이 방송학회장이 당연직으로 심사위원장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수님들하고 그 다음에 현재 계신 각 분야 방송사를 대표하시는 심사위원님하고 풀이 구성이 돼서 매번 이렇게 심사를 하는데, 좀 공교로운 거는 정말 제가 심사할 때는 너무나 다 뛰어난 작품들인데도 이걸 어떻게 심사를 할까 고민을 막 하는데, 막상 해보면 여기 오늘 이제 수상하시는 수상 그렇지만 보는 눈들이 되게 비슷하다. 일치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심사 이런 상에 대한 나름대로 심사 과정이나 신뢰도가 있다고 충분히 믿으셔도 되고, 오늘 수상하신 분들은 충분히 그런 만한 자격을 다 갖춘 작품들이다, 이렇게 자긍심을 가져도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유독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 많이 출품이 됐고요. 그다음에 심사도 굉장히 좀 치열했는데 종합적으로 심사평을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173회 이달의 방송기자상에는 총 35편이 출품됐습니다. 부문별로는 취재 보도 부문 5편, 기획 보도 부문 15편, 디지털 콘텐츠 부문 1편, 지역 취재 보도 부문 9편, 지역 기획 보도 부문 5편으로 이렇게 집계가 됐습니다. 심사위원회는 모든 출품작에 대해 소재, 취재, 영향력, 완성도 측면에서 각각으로 나눠서 신중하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최종 수상작을 선정하는데 고민과 논의를 거듭해서 이렇게 심사를 하게 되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각 부분별로 취재 보도 부분에서는 KBS의 정순신 변호사, 자녀 학력폭력, 학교폭력 소송전 연속 보도가 심사위원들로부터 가장 높은 점수를 받으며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이 기사는 학교 폭력과 임사 검증의 문제로 국민적 관심을 끄는 중요 사건을 치밀하게 취재해서 임명 취소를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소재, 취재, 영향력 모든 심사 영역에서 뛰어난 작품이라는 호평이 많았습니다. 그 밖에 뉴스타파의 병원에 남은 마지막 이태원 참사 생존자 보도도 의미 있는 기사로 평가됐습니다. 12구 이태원 참사에 대한 언론 보도와 국민적 관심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병원에 남아있는 생존자의 존재를 단독 취재해 정부의 무대책을 다시 지적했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기획보도 부문에서는 MBC의 전국 지자체장 관용차 보고서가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이 기사는 전국 지자체 243곳을 전수조사하고 수집한 정보를 데이터베이스로 홈페이지에 공개했다는 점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고요. 일부 심사위원은 데이터 저널리즘의 좋은 사례로 평가하고 디지털 콘텐츠 부분에도 적합하다고 조언한 바 있습니다. 그 밖에 KBS의 거치된 외자 유치도 마지막까지 심사위원들을 고민하게 했던 그런 우수한 경쟁작이었는데, 강원도 레고랜드 사태의 발생 배경을 초기 사업 추진의 문제점까지 연결지어서 보도했던 우수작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디지털 콘텐츠 부분에는 한 편이 출품됐지만 이 부분에 적합하지 않다는 평가와 함께 수상작으로 선정되지 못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이 부문 출품작으로 단순한 유튜브 활용을 넘어 데이터 활용이라든지 이용자 상호작용, 새로운 영상의 편집 기술이라든지 이렇게 표현 부분에서 디지털 기술을 적용하는 뭔가 실험적인 뭐 이런 것들이 적합한데 단지 유튜브 플랫폼만 송출했다는 점에 이 부분에 적합하지 않았다. 이제 이런 평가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선정작이 없는 것으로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한편 지역 취재 보도 부분에서는 KBS의 요양병원 검은 돈벌이가 수상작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요양병원에서 페이백으로 환자를 불법 유치하는 비리를 폭로하고 의심 병원 목록과 신고센터를 만드는 등 문제 해결에도 크게 기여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점점 더 많은 가정이 요양병원에 의존해가는 이런 고령화 사회에서 이와 같은 탐사 보도의 의미가 더 크다는 데 심사위원들이 공감을 했고요. 그 밖에 목포 MBC의 수상한 근대 역사 문화공간 조성 또 최종까지 경쟁을 벌인 우수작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는데, 지자체가 행정 절차를 무시하고 지역 유지에게 이로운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 이런 토착 비리 같은 거죠. 이걸 치밀하게 지적했다는 그런 호평을 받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역 기획보도 부분에서는 KBS 대구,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기획보도 욕창이 온다가 수상작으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욕창에 대한 전국 실태를 지도로 분석하고 의료 수가와 돌봄 인력의 문제를 체계적으로 짚었다는 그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기사는 욕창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고령화 사회의 주요 문제로 인식시키는 데 일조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심사평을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